안녕하세요. 나이스피아 채널입니다. 발을 사십에서 사십이 도의 물에 담그는 족욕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체내 노폐물 배출, 체온 상승의 효과를 낸다. 또한 면역력을 높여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준다. 하지만 족욕도 자신이 앓는 질환이나 건강 상태에 맞추어 해야 효과를 낼 수 있다. 상태별로 족욕하는 법을 보면 당뇨병, 심혈관 질환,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을 앓는 사람은 물의 온도를 삼십팔에서 사십 도로 맞추는 게 좋다. 물의 온도가 사십 도가 넘으면 혈압, 맥박을 올리는 교감신경이 흥분, 피부 근육 혈관을 수축시킨다. 물 온도를 낮추는 대신 족욕 시간을 권장시간 십에서 이십 분보다 긴 삼십 분 정도 하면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 부종, 하지정맥류, 다리가 잘 붓는 사람이나 하지정맥류 환자는 냉온 족욕이 도움이 된다. 조직에서 머물려 있는 수분이 잘 배출되어 부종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온탕 사십에서 사십이 도에 일에서 이 분간, 냉탕 십오에서 십팔 도에 십 초간 발을 번갈아 십에서 이십 회 담그면 된다. 다만 심장, 신장의 문제로 하지정맥류가 생긴 사람은 효과를 기대하기 어렵다고 한다. 피로 누적 시 격렬한 운동을 하거나 야근을 오래 하면 몸 안에 젖산이 쌓여서 피로하기 쉽다. 이때 사십이에서 사십오 도의 뜨거운 물에 십 분 정도 발을 담그면 젖산 분비가 잘 돼 피로가 잘 풀린다. 족욕 중 발을 앞으로 굽혔다가 폈다를 반복하면 젖산을 더 빨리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불면증, 잠이 안 올 때도 사십에서 사십이 도의 물에 십에서 이십 분간 발을 담그면 좋다. 스트레스가 쌓여 뇌와 신체의 각성 상태가 지속되면 교감신경 흥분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 족욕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몸을 이완시킴으로 잠을 잘 오게 한다. 과음한 날 숙취 해소에 과음한 날 잠자기 전에 사십에서 사십이 도의 물에 십에서 이십 분간 족욕을 하면 몸 안의 알코올 배출이 원활해진다. 다음날 숙취도 덜하다. 족욕을 하기 전 이뇨작용을 돕는 녹차나 커피를 드시면 효과가 더 좋다. 감사합니다. 나이스피아였습니다. 점종.